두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아, 요 두유는 원래 여기 보면 계란컵이 있거든요. 계란컵으로 콩 한 컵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골고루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제가 옥수수도 넣을 거고 땅콩도 넣을 거고 깨도 넣을 겁니다. 요렇게 넣을 건데 요 양은 요 컵 있는 거에 이제 콩은 한 컵, 나머지는 기타 섞어서 삼분의 이 컵 정도 하시면 물을 희석하지 않고 그냥 할 거고, 저는 어, 양을 갖다가 원래 컵 있는 거보다는 약간 두 컵 정도입니다. 조금 많이 해서 제가 또 한 병 드리고 싶어서 하는데 저는 물을 희석할 거거든요. 자, 네.
많이 하니까네.
그렇게 다 하고 지금 있잖아요. 제가 물 희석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그냥 해놓으면은 빡빡하게 수저로 떠드셔야 돼요.
예, 예, 그러마.
그러니까 마, 마지막에 물을 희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두유도 있잖아요. 만약에 제가 오늘 콩국수를 할 거예요. 그러면 물을 희석하는 것보다는 얼음을 몇 개 넣고 한번 휙 돌리시면 아유, 이제 뜨거운 것도 식어지고 농도도 딱 맞아요. 요런 식으로 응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물은 삼다수나 <laughs> 정수물 좋은 걸로 희석했을 때 일주일까지는 제가 해보니까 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을 희석하셔도 됩니다. 그죠? 자,
나 그 겁이 나가지고 그걸 끓이가 식당
아, 그러셔도 돼요. 이제 저는 그래도 영 있잖아요. 찝찝해요 하실 때는 아까 무슨 윤조 물을 끓여서 끓는 물을 부어주셔도 되거든요. 자, 제가 콩을 한번 이런 식으로 헹굴 겁니다.
안 불고 해도 돼요.
자, 이 기계는 불려서 불려서 있잖아, 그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삶아서 하면 번거로워서 안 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는 자, 콩을 불리지 마세요. 생콩 그냥 했습니다. 그죠? 생콩 그냥. 자, 그리고 어, 요새는 어떠냐 하면은 주스도 마찬가지고 두유도 마찬가지고 한때 식사 대용으로 많이 해서 오 대 영양소를 밸런스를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일단은 단백질이 있잖아요. 제일 많아요. 오십 퍼센트. 그리고 탄수화물을 넣을 겁니다. 어떤 거냐면 우리가 있잖아요. 탄수화물을 좀 적게 드셨으면 좋겠다 그랬지 드시지 말라고는 안 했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착한 탄수화물은 껍질이 있고 배야 눈이 있는 게 좋아요. 그러면 저는 누가 지인이 옥수수를 한 박스를 보내오셔갖고 옥수수를 넣었는데 요거는 카무트, 안 그러면은 귀리, 안 그러면 현미, 선생님 만약에 내가 염증이 많이 심해 이러면은 율무, 요런 거를 요 정도 제가 넣을 겁니다. 그리고 자, 식물성 지방을 제가 첨가하기 위해서 뭐 하냐 하면 땅콩, 호두, 잣 집에 있는 거 넣으세요. 이십 퍼센트 정도. 근데 저는 제 입에는 요거 마카다미아 땅콩이 되게 두유를 해놓으면 부드럽고 맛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요걸 잘 넣거든요. 자, 마카다미아 땅콩. 그리고 저희 집에 보니까 음, 참깨도 있고 들깨도 있고 까만깨도 있고 식물성 지방 중에서 깨를 조금 넣었더니 훨씬 고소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넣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은 어떻게 그럴게요? 여기서 반텀 넣으라 그랬죠? 자, 반을 넣을 겁니다. 자, 뚜껑 덮을 겁니다.
자, 다시 올라갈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전원을 켜시고 여기 보시면 두유 시작, 여기 끝입니다. 원 터치로 하시면 지금부터 이십오 분 뒤에 삶아서 갈아서 끓여서 다 끝나서 드시면 되도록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콩도 있잖아요. 저희 집에 검은 콩이 많아요. 그러면 검은 콩 하셔도 되고 반반 섞어도 되고 원하시는 데 해도 되는데, 요거는 어, 똑같이 하는 것보다는 한 번씩 있잖아요. 들어가는 재료들을 바꿔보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 부드러운 맛이 날 때 있고 고소한 맛이 날 때 있고, 이래서 집에 있는 재료가 제일 먼저 쓰시고, 나머지 예를 들어서 어, 저는요 당뇨가 있어요. 그러면 콩을 어떤 게 좋을까요? 이러면 흰 콩이 더 좋아요. 흰 콩은 식이섬유가 되게 많아서 우리가 왜 고구마 감자 이야기 많이 하죠. 고구마가 더 단데도 당은 감자가 많이 올리는 게 식이섬유가 고구마가 되게 많은데 콩 중에 제일 식이섬유가 많은 게 흰 콩입니다. 그래서 흰 콩을 했고요. 집에서는 뭐 흰머리도 검게 변한다 하니까 검은 콩을 조금 섞으셔도 좋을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 끝나고 나면 딱 얼마나 걸리냐면 이십오 분 걸립니다. 이십오 분 뒤에는 죽염이든 볶은 소금이든 커피 스푼으로 싹 깎아서 한 스푼 정도 넣게 되면 이게 간이 딱 맞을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나중에 이제 온도가 나올 거예요. 온도 나오죠? 몇 도예요?
아, 사십이 도, 삼 도.
자, 사십삼 도. 요게 이제 몇 도까지 되냐면 백 도까지 올라갑니다. 백 도.
지금 올라갈 겁이랑 확 끄보다.
자, 선생님 끄시면 안 됩니다. 백 도까지 올라가서 자기가 있잖아요. 어, 숫자가 뭐냐 하면 십사 분 남았다 할 때부터 갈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삼 분 십삼 초 남았을 때 작동은 끝납니다. 너무 뜨거워서 드시다가 어, 혀디까봐 식후는 시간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십사 분부터 시작해서 거기가 보면 삼 분까지니까 십일 분 동안 갈다 끓이다가 갈다 끓이다가 이런 식으로 할 거거든요. 겁낼 거 없고 가만히 <laughs> 두셔야 됩니다. 이거 끄시고 다시 하시면 밑에가 약간 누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흰콩 하시고요. 그리고 저거 있죠. 콩도 저 입에는 되게 맛있더라고요. 병아리 콩. 그것도 있잖아. 되게 있잖아. 밥맛이 나요. 타박타박한 요런 맛이 나거든요. 그리고 요 기계는 사셨으니까 저는 제일 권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있잖아요. 도마도가 뭐라고 하느냐면 이태리 속담에 도마도가 빨갛게 익을 무렵이면 의사쌤 얼굴이 파랗게 질린다 그럴 정도로 환자 수가 줄어든대요. 도마도가. 그리고 남자들 전립선에는 나중에 내부에 어 저는 도마도를 제일 많이 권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제가 효과를 받고 또 주위 사람들이 되게 효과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네이버에 도마도의 효능이라고 들어가 보면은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 전립선 암 환자, 갑상선 암 환자, 유방이 안 좋은 사람, 임파선이 안 좋은 사람들을 지금 제가 드렸던 거는 이백 씨씨 컵입니다. 네, 내가 치료 목적으로 할 때는 삼백 씨씨 컵으로 하루에 두 잔. 선생님 제가 선물했던 거 있죠, 팩. 그거 지금 그쌤 선물했거든요. 거기 딱 삼백 씨씨입니다. 그거를 두 번 드시게 되면 치료 목적이 됩니다. 우리가 왜 보조를 한 컵 먹을 때 있고 이런데, 도마도 같은 경우는 어, 딱 다섯 가지를 지켰을 때 효과가 있습니다. 일단은 도마도는 껍질 벗기면 안 됩니다. 껍질에 라이코펜 하는 성분이 뭐냐 하면은 암을 억제하고 염증을 없애주기도 하고, 그리고 균을 잡아준대요. 코로나균 같은 것도. 그래서 그런지 저는 어, 코로나를 모든 식구들이 다 하던데 저는 안 하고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이 농담으로 인간성이 안 좋아서 그렇대요. 왜 사람을 안 만났으니 안 걸리거든요. 우리 집만큼 많이 오는 센터도 없어요. 아, 그럼 거기가 보면 한 오십 분 정도 오시거든요. 그런데 면역 싸움인 게 내가 왔다 갔는데도 코로나가 왔는지 뭐 예를 들어서 모든 병들이 왔는지 모르는 거죠. 왜? 왔다가 이 집에는 너무 완벽해. 내가 침투할 수가 없어. 가셨다. 이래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자, 도마도를 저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예를 들어서 한 삼 개월 정도는 충분히 드셔주게 되니까, 제가 갑상선이 있었거든요. 도마도 한 일 년 먹고 나서 왜 항상 건강검진 가죠. 갑상선 저는 정상입니다. 여자분들한테는 도마도가 어떤 사람한테 어, 너 딴 주스보다는 도마도 먹으면 좋을 거야 라고 권해주면 좋으냐 하면, 갑상선 있거나 수술했는 분들, 유방암 수술했는 분들, 그리고 왜 거기 가보면 항암 치료만 하고 아, 수술할 수 없는 왜 임파선 쪽으로는 여자분들한테 도마도가 되게 좋고, 남자분들은 나는 장이 안 좋아요. 그래서 콩을 먹어도요 이상하게 어, 흡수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소화가 안 돼요. 요런 사람들은 뭘 넣어주냐 하면요, 제가 아까 빠뜨렸어요.
나 그것만 항상 해주는.
어, 만약에 고객님이 위가 좋다 싶으면 안 넣어도 되는데 모든 것에 넣어주게 되면은 왜 침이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서 아까 레몬을 넣으라 그랬고요. 모든 주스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게 제일 있잖아요. 어, 장에서 먹잇거리가 돼줘서 뿌리식품들을 소화, 분해, 흡수, 소화, 분해, 흡수를 장에서 도와주는 유산균, 유익균의 먹잇거리가 돼주는 유산균이 들었는 꿀이 제일 좋은 게 메이플 시럽이라 그래요. 우리가 캐나다에서 왜 단풍잎에서 뺏는 꿀. 근데 그 이상하게 저는 그 향이 싫더라고요. 그래서 차선책은 요겁니다. 올리고당인데 요리 올리고당은 안 돼요. 당을 올려요. 프락토 올리고당인데 프락토라는 유익균이 백 퍼센트 들었는 거. 요거를 꼭 주스에도 넣어주는데, 나 두유 먹어도 소화 안 돼. 이럴 때도 어떻게? 여기다가 약간 넣어줘 보세요.
나는 무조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다 여기.
네, 네, 넣으시면 좋아요. 그러면 어떠냐면 애기들을 내가 있잖아요. 만약에 손자를 두유를 해줄 거예요. 사지 않고 해줄 때도 어떠냐면 순수하게 두유만 딱 해서 주면 어, 우리가 무슨 이렇게 입에 있잖아요. 길들여져 있나 하면은 사 먹는 거에 길들여져 있거든요. 사 먹는 건 여기 꼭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맛이 있잖아요. 사 먹을 때 뭔가 얘를 먹으면 맛이 없다는 느낌이 애들한테는 든대요. 그래서 애기들 해줄 때는 꼭 요걸 조금 넣어주시면 샀는 맛이 날 겁니다. 그래서
그럼 그거 두유할 때도
두유 할 때도 선생님이 어, 나는 이 콩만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 흡수가 잘 안 돼, 이럴 때는 요걸 넣어주시면 좋다고요. 두유도. 그러면 어, 약간을 넣어도 한 스푼 정도 넣으면 표가 별로 안 나거든요. 그런데 소화 분해가 너무 잘 됩니다. 우리가 왜 있잖아, 보통 두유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다섯 사람이잖아요. 제가 똑같이 콩국수를 먹으러 갔어요. 근데 딴 사람은 다 괜찮아. 나만 있잖아, 콩 먹고 나면 탈락. 이런 분들은 장이 안 좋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넣어주시게 되면 되게 좋을 거고요. 자, 지금 어떻게 돼요? 콩이 아주 잘 끓고 있네요. 그죠? 이래서 지금 여기 숫자가 나오죠. 시간이. 시간 나오나요? 얼마 나와요? 자, 십칠 분 나오면 삼 분 정도 더 있으면 갈기 시작할 겁니다. 십사 분 나왔을 때 갈기 시작해서 삼 분 십삼 초 남을 때까지 갈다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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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반복하거든요. 그래서 요 두유 같은 경우는 어, 충분한 함께 식사가 되도록 골고루 넣어주시는데, 저는 요거 지금 아까 제가 삼 대 영양소를 넣었어요. 단백질 콩 넣었죠. 탄수화물 옥수수 넣었죠. 지방 아까 땅콩 넣었죠. 그랬는데 무기질 비타민을 제가 안 넣었거든요. 요거는 끝나고 조금 식었을 때 넣을 겁니다. 저는 뭘 넣을 거냐면 우리 집에 있는 거 넣으세요. 예를 들어서 허, 선생님 저는요 우리 집에요 어, 감잎차가 있어요. 그러면 안 먹고 있대. 그럼 여기다 분쇄해서 가세요. 갈아놨다가 이렇게 만들어요. 자, 차가 차 종류 되게 많더라. 근데 안 먹고 놔두대. 그러면 나중에 되고 막 너무 오래돼 가지고 있잖아, 버리게 돼요. 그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뽕잎, 감잎, 그러니까 뭐 새싹 보리. 저는 요게 뭐냐면 여주가루입니다. 어, 친정엄마가 당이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당 오기 전에, 저는 아주 건강한 당은 일체 없는데 요거를 여기다가도 여기다가도 저는 끝나면 무조건 계량 스푼으로 한 스푼을 넣습니다. 넣는데 어, 음식은 오늘 먹고 내일 편하진 않지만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나게 되면 당이 조금씩 내려가더니 일 년 이상 먹었더니 많이 내려갔다는 소리를 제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흰 콩 한 말에 여주가루 한 대면 못 나을 당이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속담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도 왜 집에 있잖아요. 많은 거 있죠. 일부러 사다 할 건 없지만 그거를 같이 첨가해 주면 보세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여기 어, 무기질 비타민이 많이 들었거든요. 이래 넣어주게 되면 야가 골고루 오 대 영양소가 어, 요새는 어떠냐면 삼십삼 대 먹는 것보다는 두 대 정도 드시고 나머지 이 주스나 요거로 함께 식사 대용으로 하되, 일반적으로 한 곳에 몰리면 안 좋다 그래서 꼭 자, 단백질이 오, 오십 퍼센트, 탄수화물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식물성 지방이 이십 퍼센트, 무기질 비타민은 도우미 역할 한 스푼, 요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야가 아주 충실한 함께 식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꼭 있잖아, 있으시면 같은 값이면 어 제가 이 디톡스 주스기를 한 칠 년 정도 제가 홍보를 해봤더니 어 제일 많이 있잖아, 저한테 고맙다고 하시는 분이 어 피부가 안 좋았던 분이 있어요.
피부병 있는 분들이 제일 효과를 많이 보던데, 제가 아는 의사쌤한테 물어봤어요. 어, 해독 주스를 해 드시고 나서 일 년 정도 먹고는 피부암에 가까울 정도로 피부가 안 좋은데 그게 되게 나았어. 원인이 뭘까요? 이랬더니 완전 아까 있잖아요. 과일, 야채, 뿌리식품들이 체질을 완전히 바꿔줘요. 일 년 정도 드시면. 산성 체질에서 알칼리로 바뀌어요. 우리가 피부병 걸렸다고 아무리 있잖아요. 연고를 바른다고 낫는 게 아니거든요. 내 체질 자체를 있잖아요. 조금 알칼리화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게 너무 좋고 혈액이 너무너무 맑아지더래요. 혈액이. 그래서 얘 주스기는 사면요. 우리가 보통 잃을까 봐 제가 염려해서 그래요. 사가지고 자, 어떻게? 자동으로 갈 겁니다. 그죠? 자, 선생님은 이래 가니까 불안해서 아까 전원을 껐다 그랬는데 불안할 거 한 개도 없고, 선생님 같이 불안하신 분 의원님 아까 시간을 내가 가르쳐 드렸죠. 아, 십사 분 정도 되면 아, 저거 이제 갈기 시작할 거야. 이래 가고 한 삼 분 남으면 아, 끝났을 거야. 이래 하시면 덜 불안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어, 갈다 쉬다가 갈다가 쉬다가 하는 이유는 아까 생콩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삶기만 하면 어? 안 그러면 그냥 갈기만 하면 빨리 안 익을까 봐 갈아가미 익혀가미 갈아가미 익혀가미 이래서 하거든요. 그런데 자, 요거는 내가 음, 요거는 두 분 중에서 누가 가져가실 거고요. 사장님은 두유를 제가 어제 제품을 샀기 때문에 두유를 한 병을 집에 가서 드시라고 드릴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쌤처럼 식혀서 그런 식으로 두유를 얽혀서 낮에 드셔도 충분히 함께 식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기계는 얘가 너무너무 할, 저, 사용을 잘해가지고 옆에 지인들한테 내가 자신 있게 야, 그거는 하나 구입해도 좋겠더라. 우리 모든 식구들 건강이 다 좋아졌다. 이 카드로 쓸란다 그러면 저 아까 파우치를 이용하시든 그렇지 않으시면 두 병을 만들어 놓으시든 요래 가지고 매일매일 안 해도 되도록. 자, 요거는 지금 보시면 아까 갈았는지가 십 분 넘었겠죠. 자, 딴 주스병에다가 딴 믹스기에다 하게 되면 이게 어떤 상태가 되냐면 밑에가 물이 될 거예요. 위에가 어떻게 되대요? 분리가 되면서 멍걸멍걸 뭉치는 상태가 되는데, 얘는 왜 야가 그런 현상이 없나 하면은 두 가지 때문이에요. 일단은 시간을 오래 안 뒀어요. 일 분 안에 다 갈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열을 받아서 파괴되지 않았어요. 공기가 안 닿았어요. 그래서 빨리 공기 닿지 않게 열 받지 않게 딱 했기 때문에 야가 일주일까지 두시더라도 요 상태로 보관이 됩니다. 그래서 해가지고 어, 어떤 분은 <clears throat> 저기 파우치가 아니고 그것도 보면은 쿠팡에 보니까 아, 왜 음료수 병을 주문하니까 다 나오대요.
이백 씨씨 병에다가 냉장고 탁탁탁탁 넣어놓은 걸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셔갖고 저는요 이렇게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이래갖고 누가 오면 한 병 준대요. 줬는데 집에 어느 있잖아요, 저 우체부 아저씨가 방문했는데 어? 그 주스를 한 병 드렸더니 이때까지 삼십 년을 고객님 집에 다녀도 커피하고 박카스는 얻어 먹어봤는데 이렇게 귀한 주스를 직접 했는 거는 처음 먹어본다고 너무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어? 감사하다고 저를 몇 번 하고 가시더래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또 병으로 소분해서 있잖아요, 담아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 식으로도 한번 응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얘네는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콩국수 했을 때 제일 좋더라고요. 콩국수 할 때는 조금 깨를 많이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아까 마카다미아 땅콩 넣었죠. 꼭 우리 그냥 땅콩 있죠. 우리 국산 땅콩을 좀 넣으세요. 마카다미아 땅콩은요 그냥 되게 부드럽네는 느낌이 들고, 요 있잖아요, 우리 땅콩은 국산 땅콩은 되게 고소해, 되게 고소한 느낌이 들 겁니다. 그러면 다 끝나고 나서 얼음 얽혔는 거 넣고 한번 휙 돌려놓으면 온도가 딱 맞아요. 그리고 국수 삶아서 계란 하나 삶아서 오이채 썰어서 이래 놓게 되니까 어, 한때 콩국수도 되고. 그리고 또 우리 시어머님은 되게 좋아했던 게 뭐냐 하면은 살아생전에 어묵가사리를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네, 콩국물만 보면 우리 어머님 생각나요. 어묵가사리 하나 사다가 채 콩 내려가지고 여기다 드리시면 그렇게 잘 드셨거든요. 그런 거 할 때도 콩국물이 되게 좋을 거고요. 그리고 조금 유명한 식당들이 있어요. 대구 시내든 전국에 유명한 식당에는 거의 가보면은 물김치 담글 때나 전골찌개 할 때 콩국물을 되게 이용 많이 해요. 그러면 전골 국물이 특히 순두부찌개 할 때 꼭 콩국물을 넣는데요. 순두부찌개 할 때. 그러면 그 국물이 깊이가 되게 있대요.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내가 오늘 두유를 다 못 먹고 남았어요. 그럼 어떻게 사용할까요? 할 때는 음식할 때와 조금 찝찝하고 내일까지 모레까지 두기는 못하다 할 때는요, 어, 국물 요리, 전골 요리 할 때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아, 국물이 역시 고급스럽다, 되게 건강한 느낌이 든다, 요런 게 들 거거든요. 자, 몇 분 남았어요? 자, 구 분 남았으면 지금 육 분만 있으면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 분 십삼 초 남았을 때 끝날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 같은 건 지금 구수한 맛 나나요, 안 나나요? 뭐 깨소, 깨 냄새, 고소한 냄새가 나죠. 그래서 예, 저는 지금 보시니까 어떠냐 하면은, 어, 봄대가 나오는 거는 봄에, 여름대가 나오는 건 또 꼭 권하고 싶은 게, 좀 이따가 제가 맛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베리 종류 있죠. 베리, 오디, 안 그러면은 아로니아, 블루베리, 이게 있잖아요. 저는 중학교 때부터 안경을 꼈거든요. 근데 우리 신랑은 눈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근데 나이가 육십이 넘어가니까요, 나는 앞에 분을 볼 때는 벗는 게 편하던데 우리 신랑은 다시 껴대. 세상은 공평하더라고요. 저기 내가 끼 때 되게 불편해. 자기가 끼대. 뭐 돋보기를. 그런데 어느 내가 관계가 오디를 안 사줄 수가 없는 입장이 돼가지고 좀 많이 산 적이 있어요. 삼십 킬로그램나. 근데 그거를 냉동실에 보관하려 하니까 너무 냉동실이 복잡한 거예요. 그래서 어였나 하면은 오늘도 제가 오디를 해왔거든요. 좀 이따 맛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디를 여기서 거기가 보면은 삼분의 일 정도를 넣습니다. 자, 물을 넣으면 맛없어요. 두유 해놨는 거 시원하게 냉장고 넣어놓은 거 있죠. 두유 국물을 이만큼 넣습니다. 그리고 청열주스 시작했습니다. 다 갈았죠? 내가 아까 위에 좋으라고 레몬 한 큰술 넣으라 그랬죠. 그리고 어, 프락토 올리고당 한 숟가락 넣으라 그랬죠. 이러면 오디가 있잖아요. 보통 일반 갈아 놓으면 오디가 왜, 와, 옛날 재래 있잖아요. 와, 자연산은요, 새콤달콤하네 되게 맛있는데 요새 재배했는 거는요, 먹어보래. 니 맛도 내 맛도 없거든요. 그런데 두유 국물이 들어갔죠. 그리고 레몬이 들어갔죠. 프락토 올리고당이 들어갔죠. 그럼 조금 이따 제가 맛보여 드릴게요. 아, 이 음료수 너무 고급스러워. 너무너무 맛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그것도 어, 해보면 좋은데 여름 되면 꼭 오디를, 안 그러면 베리 종류를 삼 개월 정도 해먹이고 났더니 지금 오 년 전 이야기거든요. 우리 신랑이 육십 넘었을 때 오 년 전 이야기인데 거질로 돋보기를 안 낍니다. 삼 개월을 열심히 삼백 씨씨씩 하루에 두 번. 오늘도 제가 싸왔거든요. 여름에 샀는 거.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어제부터는 제가 오디를 먹기 시작했거든요. 혹시나 나는 눈이 안구 건조증 있어요. 백내장 있어요. 녹내장 있어요. 눈이 안 좋아요. 건조해요. 이런 사람은 오디나 꼭 오디를 하라는 뜻은 아닌데 블루베리에 스무 배 영양이 들었는 게 아로니아와, 어, 아로니아와 오디예요. 이거를 삼 개월 정도 먹고 나서 어느 날 보니까 돋보기를 안 끼고 신문을 보고 돋보기를 안 끼고 샵 문을 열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질로 해마다 십 킬로그램씩을 주문합니다. 해서 먹게 되거든요. 근데 맛도 있고 눈이 너무 좋아질 거라서 여름에는 이제 오디 먹었어요. 이제 그러면 가을 넘어가면은 또 이제 뿌리 식품이 나오기 시작해요. 마, 마, 그러고 더덕. 가을에 뿌리 식품 나올 때 마 더덕을 좀 갈아 먹였더니 지금 건 있잖아. 육십 중반이라도요. 우리는 아직까지 독감 주사 한번 안 맞아봤어요. 저 언니가 저하고 한 십 년 같이 있는데 감기 걸린 걸 못 봤대요. 꼭 신랑을 주면 안 됩니다. 그죠? 내 먼저 먹고 그 컵에 나는 신랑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 기계를 하라 했더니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것만 해보면 물립니다. 질려요. 그죠? 그래서 어, 가을에 나오는 거, 겨울에 나오는 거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해먹되 두유만은 삼백육십오 일 드셔야 됩니다. 왜? 우리가 세포가 있잖아요. 애기들부터 해서 이십오 세까지는요. 예를 들어서 만 개가 생성되면 한두 개가 파괴되는 정도로 비율이 세포가 활성하게 생산이 되는데 사십오 세가 되게 되면 세포 생산이 중단됩니다. 그때부터는 파괴만 됩니다.
자, 조금 드신 분 단백질을 꼬박꼬박 챙겨 드신 분하고 안 드신 분하고 보면은 주름이 달라요. 얼굴에 세포가 제일 표가 나는 게 얼굴이죠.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은 거꾸로 있잖아요. 어, 생산은 제로인데 누구처럼 막 만 개가 죽느냐 천 개가 죽느냐는 내가 조금 관리하기 나름이라서 두유는 삼백육십오 일 꼭 두유 먹기가 역겨워. 너무 이제 물려 이러면 아까 여기다가 제가 뭐 넣었어요? 다 갈고 나서 물을 희석했죠. 물을 희석하지 마세요. 시원하게 넣어놨던 두유 요거 희석하게 되면 더 맛있고 더 좋거든요. 요런 식으로 응용을 한번 해보시게 되면 이 두유는 매일매일 해도 있잖아요. 양이 부족하더라 하는 고객들이 많거든요. 그렇게 쓰시면 돼요. 몇 분 남았나요?
사 분 사 분.
자, 사 분 오 초? 자, 그러면 어, 한 번 내지 두 번만 갈면 끝날 겁니다. 자, 자, 죽염이나 안 그러면 볶은 소금을 넣을 건데, 이거는 소금은 처음부터 넣으시면 밑에가 약간 눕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 하고 나서 다 끝났을 때 넣어주시는데, 이 양 정도일 때는 우리가 왜 커피 스푼이나 계란 스푼 적은 걸로 요 정도 넣게 되면 딱 맞을 겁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저는 안 넣을 건데 아까 장이 안 좋고 이런 사람은 요걸 조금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것도 이거 넣으면 지금 꺼져 버리거든요. 항상 열 때는 위에 거 요걸 열고 요런 식으로. 그리고 저는 지금 물을 조금 더 희석할 겁니다. 삼 분 십삼 초 남았죠. 이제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기다려도 되고 삑삑할 때까지. 그렇지 않으면 저는 바쁘니까 요리 끝.
근데 이거 땅콩을 생거 그냥 넣어도 돼요.
네, 센 거 넣고 껍질 넣으셔도 되고요. 볶아난 거 껍질 넣으셔도 되고요. 어, 왜 그러냐면 약 익힐 거니까 내나 구수한 맛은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안 볶아도 고소해요. 땅콩 나는 볶아가 여야 되는 줄 알고.
볶아가 너무 더 고소하고요. 안 볶고 넣으셔도 있잖아요. 어, 그거만큼은 안 고소해도 맛 괜찮아요. 자, 요런 식으로 가득 찬, 예, 두유가 됐습니다.
생거 그냥 딱 넣는데. 그 콩하고 넣을 때 같이. 내가 볶아가 여야 되는데.
자, 자기 컵 한번 줘보세요. 자, 집에서는 이거 거품 버리는 거 아닙니다. 저는 첫 고객님 떠드리면 거품만 떠드려서 내가 이렇게 어, 걷어냈죠. 자, 콩국물 그냥 사용합니다.
너무너무 건강한 맛입니다. 드셔보시면.
그게 복분자 갈아도 괜찮아요.
복분자도 너무 잘 갈립니다.
음, 그 씨가 이거 굵어갖고.
자, 자, 씨가 굵죠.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잘 안 갈리겠다 싶은 베리 종류는요. 일단은 분쇄를 먼-, 제가 다지기를 먼저 하세요. 다지기, 다지기, 다지기 세 번 정도 한 다음에 분쇄를 아무것도 없이 물 붓지 않는 상태에서 분쇄를 누르세요. 그러면 아주 곱게 갈리는데 되도록이면, 어, 얼었는 상태가 더 곱게 갈리더라고. 제가 해보니까. 음. 그렇게 한 다음에 일 차적으로 분쇄해서 간 다음에 물을 반 붓고, 안 그러면 두유를 반 붓고 한 번 더 청열 주스 시작하세요. 이러면 걸리는 거 하나도 없을 겁니다.
아, 제일 갈 그걸 막 그래도.
자, 야가 제일 잘하는 역할은요, 어, 익혀주는 요리, 아까 주스지만은 제가 있잖아요. 그 유튜브에 보시면 왜 천년 조미료 하는 거 제가 찍어놨을 거예요. 너무너무너무 곱게 갈립니다. 그런 거 할 때는 항상 다지기, 다지기, 다지기 세 번 정도 한 다음에 딴 거는 다 자동인데 다지기는 십 초 지나면 꺼지거든요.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다음에 분쇄 누르세요. 그리고 절대로 아까 보면은 청열 주스는 갈다가 쉬다가 갈다가 쉬다가 하거든요. 분쇄는 계속 돌아갑니다. 조금 시끄럽더라도 일 분 동안 건드리지 마세요. 그래야지 아주 아까 잘 안 갈린다 하는 베리 종류도 씨까지 싹 다 갈리거든요. 자, 자, 그냥 하나도 안 어렵고 안락하니까 제가 이제 많이 가르쳐 드리고 싶어서 그렇죠. 있는 거 그냥 넣으시면 되거든요.